저는 어제 오늘 하면서 한 번도 커트가 한 판에 두 개 이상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쯤 좀 나오고 싶어. 오, 나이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한 개 간다. 너는 날 이길 수 없어. 간백호.
아우, 까비.
더 크게 칭찬해.
아, 강사님 감사합니다. 바로 접어버리고. 팅이다. 아, 이 까비. 좋아, 좋아.
자, 덤벼라.
준호하다가 고태웅 하니까 우리 팀 골 넣었을 때 박수 안 쳐줘서 굉장히 조금 뭔가 아쉬워. 그렇지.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질긴 녀석.
나오는 거 확인하고 바로 덩크.
반드시 이기겠어.
헐, 계정이 어쩌다 날라갔어요? 아사 좋아. 아, 저 루즈볼 봐.
All up in my chest and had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
아우, 잘 봤는데. 내가 뭐, 내가 못 뛰어갖고 지금 치수님이 당황한 거야. 이건 내 잘못이죠.
Damn, all I really need is you. Yeah, it's like we're jumping off a summertime thing to another crazy up we really give a fuck about the spring.
나포? 어쩌다 계정이 날아갔어요, 서드님. 오케이.
반드시 이기겠어.
오늘 좀 시간이 너무 제가 방송을 늦게 켜서 조만간 한번 날 잡고 해드릴게요.
Queen on the throne, royalty. Me and you together, that's loyalty. House in the hills and we out chasing thrills.
아, 까비.
We were born to be. I'ma never let you fall, I'ma never let you down, I'ma never miss a call.
아, 나 좀 줘. 나이스.
자, 덤벼라.
모션조차 안 떴는데 굉장히 아쉬워하기. 아, 왜 나를 안 주는 거야? <laughs> 이상하네. 이상하네.
더 크게 칭찬해.
아, 네, 다녀오십시오.
질긴 녀석.
나도 패스가 받고 싶다. 아, 잘못 눌렀다.
질긴 녀석.
아, 나를 좀 줘. 아니, 나 오픈인데.
역시 난 천재다. 승리를 부르는 사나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흠, 우습게 보지 마라.
아, 오랜만에 공 받았는데, 씨. <laughs> 나인 거 아는 거야? <laughs> 그런 건가? 아, 씨, 티났나? 프로필 사진 고양이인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나인 거 좀 아시.
질긴 녀석.
오, 나이스. 오늘 좀 있던데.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좀 나 좀 줘. 아, 진짜 미치겠네.
느낌이 좋은데?
아,
자, 긴장 풀지 말고 계속 볼을 돌려.
전국 실패.
아, 육아플랜님 어서오세요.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우습게 보지 마라.
아니, 이 왜 이렇게, 이렇게 무리하게 쏘는 거야? 너무 무서운데? 이렇게 쏘니까?
우리 해남은 너희들 느낌이 좋은데?
아, 됐다. 오, 나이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굴욕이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이, 이거 뭐야, 이게. 아, 다행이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오, 좋아. 나 좀
우습게 보지 마라.
방심만 안 하면 되겠다.
느낌이 좋은데?
까비. 오오오 잠깐만. 너무 빠르잖아. 너무 빠르잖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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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짜 왜 그래. 아, 진짜로. 아, 수겸이 형 그냥 갖고만 있어도 이기는 거잖아 이거는. 아,
역시 난 천재다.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하지 정말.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아 멘탈 깨진다 나. 아, 나 진짜 지금 집중이 안 돼. 아, 나 집중이 안 돼.
느낌이 좋은데?
아, 아, 아 이걸 왜 쏴? 아,
쉔, 덤벼라.
나,
하지마 이 개새끼야!
쉔, 덤벼라.
오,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이것도 시간 끌다가 한 번 더 가고 싶었는데 그러다가 뭔 변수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우리 해남은 너희들 느낌이 좋은데?
아, 이 초. 와, 미쳤. 잘했다, 잘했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제발. 아, 왜 이렇게 급한 거야, <laughs> 진짜.
이 녀석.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어, 어, 잘했다, 최수영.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좀 천천히 가자. 수겸이 형, 숨 좀 돌려, 숨 좀. 수겸이 형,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그만 쏴. 이걸 왜 쏴? 이거 왜 들어가?
와, 이거 뭐냐? 저쪽 팀 지금 멘탈 깨진 것 같은데? 이런 게 들어가니까 멘탈이 깨지지. 마무리. 야, 이거 왜 이긴 거야? 야, 이거 왜 이긴 거야?